저는 인천공항에 가려고 버스 타러 나왔습니다. 지금은 네 시, 새벽 네 시 반이에요. 아, 가기 전에 목이 말라서 편의점을 잠깐 들르려고 합니다. 지금 버스 오는 시간보다 너무 빨리 나와가지고 어, 한 십 분 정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버스를 타고 이제 꿀잠을 자면서 갑니다. 내렸습니다. 친구 만나러 가고 있어요. 사람이 많네요. 셀프 체크인을 합니다. 일본, 오사카. 앞쪽에 하자, A. 그럴까?
어, 나 A 할게, 너 B 해.
아. 저는 입국 심사, 출국 심사 다 했고 면세에서 이거 샀어요. 쓰리씨 오버테이크. 이게 삼만 칠천 원? 원래 그렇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삼만 이천 원에 샀습니다. 이 온라인에서 사면은 쿠폰 먹여서 더 싸긴 한데 맨날 품절인 거예요. 그래서 재입고 알람 뜨면은 사고 막 그랬는데, 사려고 그랬는데 와, 계속 품절인 거예요. 오늘까지. 그래서 여기 와서 샀어요. 근데 할인은 많이 못 받았지만 만족합니다. 오 예! 지금은 타기 전에 밥 먹으러 왔어요. 쌀국수 먹고 화장 좀 하고 하도록 하려고요. 짜잔, 나왔습니다. 나 저번에 갈 때도 이거 먹었는데. <laughs> 근데 간단하고 딱 좋은 것 같아.
맞아. 나도 찍어야지.
저희는 밥 먹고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화장은 금세 take over? Take over였나? 오버테이크였나?
오버테이크.
오버테이크로 해봤어요. 이제 출발하는 부분이고요. <laughs> 지고요, 지리고요. 출발을 인정하는 부분은 인정하는. <laughs> 장피추 너무 웃기다 진짜. 이렇게 찍어야 역광이 아니네. 짜잔. 포인트로 산 샌드위치가 나왔어요. 지금 별로 배가 안 고파서 좀 이따 먹을 것 같아요. 주름 봐.
나 손 되게 늙었다.
손 노란 거 봐. <laughs> 나도 늙었어. 난 주름이 많아. 그리고 이코카 교통카드 샀습니다. 겁나 귀여워. 얘가 이름이 이코카인가? 펭귄 이름이? 저는 난바역에 내려서
마크도날드 나오면
에어비앤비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막, 마크도날드 나와서 직진이었어. 저희는 캐리어를 숙소에 맡기고 뭐 체크인은 아직 못했어요. <laughs> 이거 왜 보여주는 건데? <laughs> 네.
맛 없어요.
그리고 도톤보리를 구경하러 갑니다. 가서 밥도 먹을 것 같습니다.
도전. <laughs> 한국 꾸진 스킬.
고! 오, 대박!
제발.
얘네 되게 잘 잡아. 푹 잡아, 푹.
오, 대박.
아!
에.
에.
가망이 없댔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그냥 누, 짓누르는데요.
어! 어! 나인. 어, 어, 걸렸어. <laughs> 나왔습니다, 규카츠. 진짜 맥키 맥주를 먹으니까. 짜잔. 에어비앤비에 들어왔습니다. 와우. 이것 때문에 여기를 예약했어요. 밤에 보면 완전 이쁘겠죠? 밤에 한 번 더 찍어보겠습니다. 여기 귀여운 거 있어. 효린의 민방인가요? <laughs> 이거 마셔도 된대요. <laughs> 저는 이제 좀 씻고 화장을 다시 한 다음에 쉬다가 어, 나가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씻고 옷 좀 갈아입고 다시 나왔습니다. 도톤보리 가서 글리코상을 좀 보고요. 이자카야를 가려고 해요. 불이 안 켜졌어. 왜 불이 안 켜졌는지 모르겠다는. 아, 우리 타코야끼 먹으러 왔어요. 접시가 너무 귀여워. 짜잔! 타코야끼 나왔어요. 제가 한번 타코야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타코야코, 타코야코, <laughs> 타코야키를 다 먹고 이제 이자카야를 가보려고 해요. 이자카야 뭐 맛집 이런 걸 찾아봤는데 트리플이라는 어플에서 트립 여기 되게 맛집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장을 해놨는데 거기서 골라가지고 한번 가볼까 합니다. 저희 야키도리집 왔는데 웨이팅이 쩔어서 난코츠 때문에 기다리기로 했어.
난코츠 때문에 기다린다.
<laughs> 드디어 입성을 했습니다.
나도 영상 찍어야 돼.
시켜볼까요?
이게
응, 난꼬치를 시키고 나마비루 네 개랑 이거, 나 이거 한번 먹어볼래.
이거 뭐야? 그래. 하나.
응.
맞지?
응.
다 삼천이백십 원이네.
그러네. 짠하실? 코크, 코크 하이볼 시켰습니다. 짠하실? 짠하실?
음, 일곱 개 찐해. 진짜 진하다.
오, 진짜 맛있다. 잔진동 겁나 웃겨. 겁나 웃겨. 짠. 난꼬치 나왔습니다. Oh my god. 영롱. 이 꼬치가 치킨 날개의 어, 연골? 연골이라고 합니다. 오독오독 맛있어요.
나 동영상 찍을 거야. 그래? 하나, 둘, 셋. 두 개, 한 명이야. 소금? 이거야?
아니, 그 옆에 거.
그래? 맛있어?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응.
저희는 이자카야에서 꼬치를 즐기고 나오니까 글리코상에 불이 켜졌습니다. 짜잔! 어디 갔어? <laughs> 짜잔! 어디 갔어? 코상 뽑았어요.
중독자들.
나중에 컵에 끼워서 해봐야겠다. 그지?
かわいい.
아, 겁나 웃겨 이거. 낙엽에 낙엽에 이름이 쌓여있어.
이건 손으로 하는 거라고 심지어.
겁나 웃겨. 가능?
아, 可能ですか?はい.
에, すげ. 어, すげ. 귀여워. 이제 집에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 view가 장난이 아니네요. 돈불이다.
어디?
저기 빛나는.
아, 이케오크시?
어. 와, 이거 뭐야? 햇바이브? 이건 안 가도. 짜잔, 집에 들어왔습니다. 어, 제가 드럭스토어 잠깐 가서 몇 개를 사왔는데요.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이거는 음, 가습 마스크? 가습기 마스크예요. 그래서 어떻게 사용하냐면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 가습 패드를 넣어서 어, 사용을 하는 건데 이게 좋다고 인터넷에서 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어, 내일이나 모레 한번 써보려고요. 다음으로 오타이산. 이거는 이제 위장약인데 더부룩하거나 위가 좀 안 좋은 것 같다 했을 때 먹는 거라고 해서 이것도 어, 열 개 들은 것만, 아, 열여섯 개 들은 것만 샀는데 제가 요즘에 위가 좀, 위랑 장이랑 안 좋은 것 같아서 사봤어요. 아마 여행 중에 좀 탈이 나면 먹어보려고요. 마지막으로 이거는 카베진, 카베 백 이렇게 써있는 걸 샀습니다. 이게 뭐 이백 몇 개도 있고 한데 조그만 걸로 사봤어요. 이렇게 미니 하울 끝!
음.
Hey, babe, you gon' be my lover, honey. I don't need another one. Can you come a little closer? Someday we'll sleep until the hour. Drive my car. It's game time. I'm like you do, I'm like you do. Make me high. I can't deny.